여러분, 죽기까지 각오하시면서 청와대를 향해서 돌진하실 각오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여러분들께서 반대로 죽기를 각오하시면서까지 사랑을 실천해 보실 마음은 없으십니까? 이슬람을 받아들여서 그 대가를 우리가 우리 생명을 내어주게 될지라도 죽기를 각오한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없겠어요? 전광훈 목사님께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생명을 바쳐서 청와대를 진격하고 죽기를 각오하라고 말씀하신 것에 많은 분들이 아멘으로 열렬하게 화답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죽기까지, 죽기까지 자신의 신념을, 분노와 혐오를 증명하시고 싶은 여러분들께서 반대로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왜 아무것도 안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 위해서는 죽기까지가 죽기까지 헌신하고 죽기까지 각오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이슬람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습니까? 이슬람을 받아들여서 그 대가로 내가 죽어야 한다고 해도 그것이 죽기까지 각오하는 것이라면 분노를 실천하기 위해서 죽기를 각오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값어치 있는 일 아닐까요? 뭘 믿는 거야 도대체! 애게뭘 가르칠 건데! 네, 사랑하는 명성교회 왔어. 김상환이 네. 서 있고 바람의 교회 오정일이 서 있고 반말하지 마시고 오정일서 있고 여의도교회기가서 있고 언제 안 올린다고 어요 선생님 걸 올릴 거야 선기요동영상에 공개되는 거는 부끄러운데 그 자리에서 그런 일을 왜 하셨어요 부끄러운 짓을 왜 하셨어요 부끄러운 뭐, 짓을 왜 하셨어요 하느냐. 그러면 어떻게 잘못된 목사리나 비호하다고 한국교회가 근데 뭐, 왜 문제를 삼으시는데 음성, 아니 그러니까 왜 문제를 삼으시는데 그러니까 왜 문제를 삼으시냐고 욕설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하셨잖아 당신들이 입만 열면 거짓말만 합니까 사랑하는 사랑제의교회 교인 여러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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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85 -0875. 우리가 믿는 것은 사랑이지 분노와 혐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그것을 믿잖아요 사랑제일교회를 추석하는 이유가 사랑이 제일이어서 아닙니까 사랑제일교회라고 이름 붙여놓고 왜 분노가 제일인 것처럼 행동하십니까 왜 혐오가 제일인 것처럼 행동하십니까 사랑제이의 성도 여러분, 반스는 벗지 맙시다! 사랑제이의 성도 아, 여러분, 아이, 아이, 지금, 뭐 아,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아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이게? 아 하지 마세요. 당신 내려봐 아, 나, 나 타줬다 뭐하는 거야 그거! 오늘 뭐아는거 아니, 아니 차가 아데 그러면 어떡해요 이거 사는 회사 아닙니까? 연행하세요 이거 연행해주세요 아, 그래 아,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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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니 차 운행하지 말고 있면안 되죠 뭔 거짓말을 그렇게 해요! 아니 차는 운행하는데 뭐거짓말에이런비켜주셔야될거 아니에요 다 찍혀있어요 아 그래 찍히는 거 찍는 거 차는 가게끔 해줘도 될거 아니에요 차가 가라고 사람한테 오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변형했어요 연행을 보주세요 사람한테! 지지 말고 자 길로 가라고. 러그까 아, 피해 주셔 하는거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아 그러니까 피해 아요아성이가이 예. 아닙니다. 연행이요영계성도2 2살려했어 지금. 선 지금 저한테 이런 짓 오늘 처음이 아니에요. 연행이야요 현행범입니다. 현행범입니다. 아! 경찰관님, 현행범입니다. <Keyboard> 아, 현행범입니다. 아니에요. 자, 이거. 연행해주세요. 연행해주세요. 현행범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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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관님, 현행범입니다. 현행범입니다. 아, 현행범이에요. 연행해주세요. 현행범입니다. 연행해 주세요. 현행 연행, 차로 받았어요. 이렇게 하세요. 다 가니까. 현행범입니다. 자, 자, 아, 빛켜 주시고, 자, 연행해 주세요. 예, 네, 연행해 주세요. 자, 연행해 주세요. 연행. 네, 자, 어. 자 연행해 주세요. 어. 연행해 주세요, 연행. 연행해 주세요. 자, 들어가시 이상을 찾으십시오. 자, 요만이 자꾸 어 여러분. 자꾸 그짓만 하지 있어요. 마세요. 아 차단이나. 차 직길로 가라고 그러니까. 정리문. 그러니까 나오지 마세요. 차고 가니까. 네, 이 여러분. 차를 직길로 다니시면 돼요. 우리 나지길이지 여기 직길이야. 당신은 왜 거기서 있어요? 그러면 당신은 왜 거기 서 있냐고?